세안 3초 후 피부 변화, 소리부터 달라진다. 오휘, 세안 후 피부 소리를 연구하다. 오휘 피부 소리 측정 실험 첫 번째, 세안 전 피부 소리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오휘 피부 소리 측정 실험 두 번째. 첫 번째 실험과 동일한 조건에서 세안 3초 후 피부 소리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오휘 피부 소리 측정 실험 세 번째. 세안 3초 후에 넘버원 에센스를 사용한 피부 소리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이번엔 세 가지 피부 소리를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피부 소리는 특정 주파수인 2000Hz를 기점으로 왼쪽에 부드러운 소리를 내는 저주파 영역과 오른쪽에 거친 소리를 내는 고주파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실험 결과 부드러운 소리를 내는 저주파 영역에서 세안 후 넘버원 에센스를 사용한 피부 소리 측정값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거친 소리를 내는 고주파 영역에서 세안 후 넘버원 에센스를 사용한 피부 소리 측정값이 가장 작게 나타났는데, 이는 세안으로 생긴 피부 빈틈을 넘버원 에센스가 빠르게 채워주어 피부가 더욱 매끄럽고 부드러워진 것을 의미합니다.
세안으로 잃어버린 피부 핵심 성분과 피부 빈틈을 빠르게 채워주는 넘버원 에센스. 세안 3초 후 소리부터 다른 피부를 만나보세요.